우리 나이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삶의 중요한 질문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혼자 사는 것이 더 편안하고 자유로운 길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살면서 외로움을 덜고 의지할 수 있는 삶이 더 행복하고 건강한 길일까요? 특히 70세가 넘어가면서 이 질문은 더욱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어쩌면 밤늦게 갑자기 몸이 아플 때, 문득 찾아오는 적막감 속에서, 혹은 명절에 홀로 앉아 있을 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간절히 찾게 됩니다. 가족에게 짐이 될까 염려하거나 반대로 홀로 남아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드는 것도 당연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걱정과 고민 속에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될 겁니다. 95세 현명한 어르신께서 직접 들려주시는 그의 고이 70세 이후의 삶을 더 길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진정한 삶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어르신의 지혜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깊은 삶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것이기에 더욱 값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부터 자녀와의 동거, 친구들과의 공동체 생활, 그리고 혼자 살 때의 마음가짐까지 다양한 삶의 형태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행복의 본질을 깊이 탐색해 볼 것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여러분의 남은 삶을 더 풍요롭게 할 깜짝 놀랄 만한 지혜를 얻어가실 겁니다. 자, 그럼 92세 현명한 어르신이 들려주는 첫 번째 지혜부터 들어볼까요? 어르신은 가장 먼저 배우자와의 관계가 70세 이후의 삶의 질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비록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났더라도 근종이 함께했던 기억과 그 관계에서 얻었던 안정감은 평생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는 것이죠. 어르신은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서로의 모든 것을 나눈 부부만큼 깊은 유대감을 가진 관계는 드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함께 식사를 하고 간단한 대화를 나누고 때로는 말없이 함께 텔레비전을 보는 작은 일상 속에서 큰 위안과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어르신은 실제 사례를 들어 설명해 주셨는데 당신의 80대 친구 부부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함께 걷고 점심은 꼭 같이 준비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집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고 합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나 홀로 남게 된 경우에도 어르신은 배우자와 함께했던 아름다운 기억들을 소중히 간직하 그 추억을 통해 얻은 강한 정서적 안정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삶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셨습니다. 그분은 한 노인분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분은 배우자와 함께 가꾸던 텃밭을 여전히 정성껏 돌보고 시간이신 배우자가 좋아하던 음악을 들으며 추억을 되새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홀로 된 슬픔 속에서도 배우자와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처럼 배우자와의 관계는 물리적인 동거를 넘어 대토청과 같이 정서적 유대감과 정신적인 안정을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된다는 것이 어르신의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어르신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복잡한 문제, 바로 성인 자녀와 함께 사는 것에 대한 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을 이상적으로 생각하시죠.
항상 몸이 불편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외롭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르신은 자녀들이 곁에 있어 병원 갈 때는 힘든 일이 있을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한 이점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물리적인 동거가 반드시 정서적인 만족감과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라며 중요한 경고를 덧붙였습니다. 어르신은 한 분의 사례를 들려주셨는데 그분은 자녀 내외와 함께 살면서도 늘 어색하고 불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마다 눈치를 보고 하고 싶은 말을 참아야 할 때가 많았으며 하마는 뭐 자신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시간이 충분치 않아 답답함을 느꼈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 겉으로는 함께 살고 있지만 오히려 더 큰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르신은 자녀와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며 처음부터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에 대한 명확한 합의가 필요하다고 조언하셨습니다. 마치 같은 집에 살지만 각자의 독립된 영역을 존중하고 간섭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이죠. 예를 들어 어르신만의 방은 물론이고 어르신의 취미나 생활 방식을 존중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르신 스스로도 자녀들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여법권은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고 작더라도 가사나 손주 돌보기 등 집안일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짐이 되지 않겠다는 마음을 넘어 어르신 스스로도 삶의 주체임을 확인하고 자존감을 지키는 중요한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어르신은 한 분의 사례를 더 들었는데 그분은 자녀와 함께 살면서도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가고
동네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자신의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자녀들이 집에 없을 때도 친구들을 초대해 함께 식사를 하고 소소한 취미 생활을 즐기며 독립적인 삶을 유지한 덕분에 독립적인 자녀들과의 관계도 오히려 더 돈독해지고 서로를 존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르신은 이처럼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은 서로에게 배려와 존중이라는 기반 위에 서야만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물리적인 거리가 아닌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것이 더 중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솔직한 대화와 서로의 삶을 인정하는 태도가 필수적이라는 것이 어르신의 두 번째 지혜였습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것 외에도 우리 나이에 행복을 더해줄 수 있는 다른 방법들도 있답니다. 세 번째로 어르신은 선택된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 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는 혈연으로 묶이지 않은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함께 사는 형태를 말합니다. 어르신은 나이가 들수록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항상 통용되는 건 아니다 라고 운을 떼시며 오히려 마음이 통하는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더 큰 위안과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실버타운이나 협동주택처럼 친구들이 모여 함께 사는 형태도 늘어나고 있죠. 어르신은 당신의 친구들 중 네 분이 작은 아파트를 얻어 함께 살고 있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각자의 방은 있지만 거실과 주방은 함께 사용하며 매일 저녁 함께 식사를 준비하고 설거지를 번갈아 한다고 합니다. 함께 장을 보고 함께 운동을 하고 심지어 가끔은 고스톱을 치며 웃고 떠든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서로의 건강을 살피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가장 먼저 달려와 위로해준다고 하더군요. 이처럼 친구들과의 공동체 생활은 외로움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되어준다는 것이 어르신의 말씀이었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 하숙집 생활처럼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면서도 필요한 순간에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고 작은 다툼이 생겼을 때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서로에게 기대는 만큼 서로에게 책임감을 느끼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어르신은 덧붙이셨습니다. 이 공동체 생활은 새로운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어쩌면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어르신이 강조하신 것은 바로 혼자 살되 고립되지 않는 삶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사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죠. 하지만 어르신은 혼자 산다고 해서 반드시 외로운 것은 아니며
오히려 혼자 사는 삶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역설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으로 혼자 살더라도 정신적으로 고립되지 않는 방법을 찾는 것이라고 하셨죠. 어르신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그분은 혼자 살면서도 매일 아침 동네 경로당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웃고 떠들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점심은 경로당에서 함께 먹거나 가끔은 친구들과 근처 식당에서 외식을 즐기고 오후에는 동아리 활동, 예를 들면 서예나 뜨개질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봉사활동을 하거나 평소 가고 싶었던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외부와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먹고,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보고, 내가 자고 싶은 시간에 잠들 수 있는 자유. 이러한 자유를 만끽하면서도
정기적으로 친구나 이웃과 교류하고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며 정서적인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활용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것도 외로움을 덜어내는 좋은 방법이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적극적으로 움직여 관계를 맺으려 노력하는 자세입니다. 어르신은 가장 위험한 것은 집에만 틀어박혀 세상과 담을 쌓는 것이라며 혼자 살아도 세상 속으로 한 발짝 내딛는 용기만 있다면 그 어떤 동거보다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혼자 살면서도 고립되지 않는 삶은 진정한 자기주도적인 삶을 실현하는 강력한 방법이라는 것이 어르신의 네 번째 지혜였습니다. 이 모든 지혜들은 물리적인 삶의 형태를 넘어 One of the body, 우리 마음가짐과 노력에 따라 행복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92세 현명한 어르신의 지혜를 70세 이후의 삶에서 누구와 함께 살아야 더 길고 행복할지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배우자와의 깊은 유대감을 소중히 여기고 비록 배우자가 곁에 없더라도 그 사랑과 추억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루었죠. 또한 자녀와의 동거는 물리적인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서로의 독립성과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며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다는 점도 깨달았습니다. 더 나아가 이치도 고메 혈연을 넘어 마음이 통하는 친구들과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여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선택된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혼자 살더라도 결코 고립되지 않고 스스로 적극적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삶의 활력을 찾아가는 홀로 서는 지혜까지 이야기 나눴습니다. 어르신의 모든 말씀 속에는 일관된 하나의 핵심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파포쿠프 관계의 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사느냐보다 그 관계 속에서 얼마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과 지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지가 진정한 행복의 열쇠라는 점을 말이죠. 아무리 큰 집에 북적이며 살아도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외로운 법이고
작고 소박한 공간에서 홀로 살더라도
세상과 연결되고 마음 맞는 이들과 깊이 소통한다면 그보다 더 풍요로운 삶은 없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아주 작은 변화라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지혜들은 당장 거창한 결정을 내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현재 삶을 돌아보고 어떤 관계에 더 에너지를 쏟아야 할지, 동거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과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삶을 꾸려나가고 계신지,
어떤 관계 속에서 행복을 느끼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다른 분들께 큰 위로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지혜를 얻고 싶으시다면 전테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어떤 나이에도 최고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늘 지혜와 행복으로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